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언택트 시대를 맞이하여 온라인으로 농사 배우기. 슬기로운 농사 비법. 지구 온난화의 영향으로 발생하는 잦은 기상이변. 그중 가장 많은 피해를 입는 건 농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인삼재배 농가들 역시 이상기후로 인한 피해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인삼의 생육기간 동안 저온과 폭염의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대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삼의 저온 피해는 출하 및 전엽기인 4월 중순부터 5월 상순, 전엽기 및 개화기인 4월 하순부터 5월 하순에 0도 이하의 급격한 기온 저하에 의해 주로 발생합니다. 인삼 출하기 때 해가림 설치가 늦어질 경우 초봄 서릿발 등 결빙과 해빙의 반복으로 뇌두가 상하여서도 피해가 발생합니다. 피해 증상은 부위별, 연생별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먼저 부위별 저온 피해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출하 및 전엽하지 못한 지상부가 노랗게 변하고 토양 위로 올라오지 못하거나 올라오더라도 잎이 전개될 확률이 적습니다. 잎 전개가 다소 불량하거나 잎이 오글오글거리는 증상이 나타나고 피해가 심한 경우 잎이 전개되지 못하고 지상부가 고사합니다. 줄기 또한 굽거나 부러지며 지상부가 고사되고 화기도 갈변하거나 선홍색으로 변하며 퇴화합니다. 개화 시 피해를 받으면 종자의 수정이 불량하고 수정이 되더라도 임실이 불량합니다. 1년생 인삼이 출하 시 저온에 의해 지상부가 죽으면 뿌리도 부패해 그 흔적을 찾기가 어렵고 피해를 받은 개체는 인삼 수확이 불가능합니다. 2년생 이상은 잎 전개가 다소 불량하거나 잎이 오글거리는 등 부분 피해 증상이 나타납니다. 잎 줄기 등이 심하게 장애를 받아 잎이 전개되지 못하고 지상부가 고사합니다. 이런 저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고년생 포장의 경우 동해를 받지 않게 월동 전 복토하고 종자 파종 및 묘삼 이식 후 복토 깊이를 일정하게 하고 부초를 실시합니다. 인삼이 출하하기 전 해가림 시설의 설치를 완료하고 울타리나 방풍망을 설치해 찬바람을 막아줍니다. 더불어 저온 피해를 입은 인삼밭은 잿빛 곰팡이병에 의한 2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등록약제를 이용한 신속한 소독을 실시합니다. 인삼의 생육 초기 5월에서 6월, 생육 중기 7, 8월에 30도씨 이상의 기온이 7일 이상 지속되면 고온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토양 수분의 부족 또는 과습 조건일 때 토양 염류 농도가 높거나 고온이 지속되면 고온 장애가 발생합니다.
고온 피해 증상으로는 1, 2년생의 경우 잎 가장자리 전체가 회갈색으로 타들어가 마르면서 식물체 전체가 고사하며 3년생 이상에서는 잎 가장자리에 부분적으로 타들어가지만 4년생 이상에서는 비교적 고온으로 인한 피해가 적은 편입니다. 고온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해가림 설치 시 표준 규격을 준수해 해가림 내 온도 상승을 억제합니다. 이때 해가림 방향, 고량폭, 표준 간격을 반드시 지키고 개량 울타리를 설치해 고온기에 울타리를 열어줍니다. 흑색 이중직 차광막도 추가 설치해 온도를 낮춥니다. 둘째, 예정지 관리 및 적정 관수를 통해 토양 염류 농도를 저하시킵니다. 저온, 폭염 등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 미리미리 준비하고 대처해 인삼 재배 시 피해를 최소화하고 좋은 품질의 인삼을 생산하시기 바랍니다.